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자습설은 했고요. 이거 이게 평가 문제집에 있는데 초간단 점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시켜서. 자, 맛있는 책입니다. 책 이야기. 일생의 보약인데 이게 소설일 수도 없고 수필일 수도 없잖아요. 아, 수필이야죠.
네.
자유롭게 쓴 글. 맛있는 책. 그러면 맛있는 책하고 보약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쓰겠네요. 그러니까 수필로 내 경험.
네.
아, 이게 경험이야. 왜? 깨달음을 줘서 야, 일생의 보약이니까 책 좀 읽으렴 하는 깨달음. 책 읽으니까 좋더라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게 뭐라고요? 도서관 경험. 그게 뭐라고요? 중학교 때 읽은. 왜? 니네가 중학교니까. 그래서 나는 어른이니까 회상하면서 야, 읽는 거 중요해.
음.
나 언제 느꼈는지 아냐? 야, 맨날 무협지만 보다가 박지원 소설 읽으니까 재밌더라 야. 그 다음부터 야, 이게 박지원 소설도 무협지랑 다르게 에?
네.
오, 이거 고전도 굉장히 재밌구나 라는 걸 느꼈거든.
음.
너네도 한번 읽어보라. 이렇게 비유하면서 어? 책과 보약을 비유하면서 설명한 겁니다.
음.
중학교 2학년 때 산악반, 그럼 되게 튼튼한 사람이네. 도서반도. 이거는 몸이네. 이거는 정신이고.
네.
심신을 바르게 하려고 하는데, 오? 중3 때 박지원 소설을 읽었더니 야, 문학이란 게 대단하구나. 이게 재밌다. 엄청난 재미있다는 이렇게 가치를 느끼고 중요성을 깨닫고, 그러면서 이 사람은 작가가 된 거야.
네.
작가가 되면서 나중에 야, 책 읽는 거 재밌어 하고 설득하고 싶었던 거야, 학생들한테.
네. 네.
그래서 야, 이 무협지 박지원 이거 보면 다 이것도 무협지도 옛날 것 같고 옛날 것 같다. 글, 문체, 문장의 말투가, 문장의 글투, 글의 스타일이 둘 다 옛날 것 같고, 주인공이 실력을 쌓아서 멋지게 세상을 흔들어 놓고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 차이점은 이거는 재밌기만 하고 주인공 간단하게 생각하는데 나중에 싹 없어.
네.
깊이가 없어.
음.
그 깊이가 있는 게 고전이야 얘들아. 이렇게 다음 내용도 궁금하고 깊이 생각도 하고 읽을수록 재미있고 새로운 의미도 더하고 품위가 있다. 수준이 높고 아름답게 느끼고 정신세계가 넓어지는 것 같고 수준이 더 높아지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좋은 거 다 썼죠.
네.
근데 내가 그랬죠. 이 무협지도 궁금하게 만들고 주인공에 대해서 생각하고 읽을수록 재밌고 새로운 의미도 부여할 수 있고, 근데 이렇게 문장이 품위 있고 아름답게 이건 되게 드물어.
네.
무협지를 읽는다고 정신세계가 넓어지고 수준이 높아지는 거는 못 느껴. 그래서 이 두 개 때문에 강력하게 나도 동의한다고 그랬죠.
네.
자, 그랬을 때 박지원의 소설을 읽고 고전의 가치를 깨달았는데 읽기가 대단하거든. 그죠? 어?
네.
그러니까 책 덕분에 나도 소설가가 됐는데 니네들 책을 읽으려면 그럼 정신적 가치를 깨달을 수 있어. 이 얘기를 한 거지. 정신문화, 그윽한 세계, 에? 그거를 한번 깨달으려면 그런 계기를 추구하고, 어? 그렇게 높은 삶은 이 정신문화와 그윽한 세계가 있었다. 물질이 아니라 정신적인 가치가 있었다. 필요하다라고 소설가가 얘기하는 거지.
진정인 인간은 이런 정신적 가치가 있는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네.
그러니까 몸을 건강하는 보약처럼 책은 인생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이제 이게 유비추리지. 유비추리면서 비유한 거지. 뭐를? 보약을 책에 유추하면서도 이건 직유법이니까. 책은 보약이다 하는 직유법도 될 수 있으니까 비유해서 쓴 거죠. 자, 읽기 전, 중, 후입니다. 읽으면서 전, 읽기 전, 중, 읽는 중, 읽은 후. 자, 읽은 책 고르기. 그 다음에 독서일지 작성하면서 책 읽기. 오, 작성하면서 읽는구나.
아,
오, 짱이다. 책 읽은 다음에 작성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그걸 추가로 이야기 나누기 뭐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확인 한번 해봐야겠네요. 읽으면서 작성 독서일지 쓰는구나.
네.
오, 그제? 그러니까 틀릴만 하다고. 자, 됐나요?
네.